마음의 전화. 김소연. 살다 보면 잘 지냈느냐는 전화 한 통화에 위로를 받는 그런 날이 있지. 조그만 배려와 관심이 사랑으로 이어지고 그대와 함께 동행할 때 동화 속 주인공처럼 감미로운 사랑으로 자라나겠지. 쌓여있는 일 때문에 아침부터 머리가 복잡해질 때 그대에게서 온 안부전화 한 통화는 뜀박질하는 나의 심장에 잠시 여유를 준다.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며 살다가 나 눈 감을 때 가슴에 담아가고 싶은 그대이기에 전화해준 따스한 마음 고마워 나의 마음 살짝 열어 그대에게 보여주리라. 그냥 안부전화인데 살다 보면 그런 전화 한 통화 흔하지 않는 게 요즘 세상이다.